골프 좋아하시는 분들 다들 이런 경험 한 번쯤 있지 않으세요? 아니, 골프를 배우면 배울수록, 알면 알수록 공은 더 안 맞고 스코어는 막 저 멀리 하늘로 날아가 버리는 진짜 환장할 노릇 말이에요. 이거 진짜 이상하지 않아요? 머릿속에는 온갖 이론이랑 정보가 가득한데 왜 필드에만 나가면 몸이 따로 노는 걸까요? 자, 오늘 이 답답한 문제 제가 아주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네, 범인은 바로 이런 녀석들입니다. Shallowing, 지면 반력, 힌징. 와, 듣기만 해도 머리가 아프죠? 이게 다 프로들 스윙을 막 쪼개고 쪼개서 만든 엄청난 이론들인데 문제는 뭐냐? 우리 아마추어들이 찰나의 순간 그 일 점 이 초 스윙하는 동안 이 모든 걸 생각하려고 하니까 머릿속이 그냥 터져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복잡한 머릿속을 명쾌하게 정리해드릴 로드맵을 준비했습니다. 이 지긋지긋한 정보의 역설에서부터 시작해서 진짜 스나이퍼처럼 플레이하는 법까지 저랑 같이 한번 쭉 따라가 보시죠. 자, 첫 번째 파트입니다. 골퍼의 정보 역설. 공부는 많이 하는데 성적은 떨어진다. 이 아이러니한 상황 말이죠. 왜냐고요? 간단해요. 스윙하는 그 짧은 일 점 이 초 동안 그 많은 이론들을 다 생각한다는 거, 그거 자체가 그냥 불가능한 미션인 겁니다. 그럼 두 번째, 스나이퍼의 철학은 뭐냐? 이게 바로 박하림 프로가 제시하는 아주 혁신적인 생각인데요. 진짜 실력은요, 새로운 기술을 자꾸 더해서 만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반대로 내 스윙을 망치는 나쁜 습관들을 하나씩 빼낼 때 진짜 실력이 나온다는 거죠. 그럼 스나이퍼 스윙이 대체 뭘까요? 말 그대로예요. 저격수. 저격수가 목표물을 맞출 때 주변의 모든 불필요한 것들을 다 제거하고 오직 타겟에만 집중하잖아요. 그거랑 똑같아요. 우리 스윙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뭘 더 할까가 아니라 뭘 하지 말아야 할까, 이걸 아는 겁니다. 자, 세 번째. 드디어 오늘의 핵심 내용입니다. 우리가 버려야 할 세 가지. 여러분 머릿속을 복잡하게 만들고 스윙을 망가뜨리는 아주 대표적인 미신들. 지금부터 하나씩 깨부숴 보겠습니다. 우리가 버려야 할 첫 번째, 바로 이 체중 이동에 대한 강박관념입니다. 이게 정말 주말 골퍼들 스윙을 망치는 가장 큰 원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자, 이 화면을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왼쪽 아마추어 보세요. 체중 이동하려다가 몸이 좌우로 막 흔들리죠? 이게 스웨이, 스윙축이 완전히 무너져 버려요. 근데 오른쪽 스나이퍼의 해법은 어때요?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제자리에서 도는 거예요. 척추라는 중심축 하나를 딱 잡아놓고 그 자리에서 강력하게 회전하는 거죠.
바로 이겁니다. 이 비유 하나면 모든 게 설명돼요. 여러분, 팽이가 옆으로 막 움직이면서 도는 거 보셨어요? 없죠.
팽이는 제자리에서 돌 때 가장 빠르고 가장 강력하잖아요. 우리 몸도 우리 스윙도 그 팽이랑 똑같은 원리입니다. 자, 버려야 할 두 번째 미신 나갑니다. 바로 hitting 본능. 공을 보면 그냥 손이랑 팔로 막 세게 때려야겠다는 이 본능적인 생각. 근데 이게 사실은요, 헤드 스피드를 갉아먹는 진짜 주범이에요. 공을 때려야지 하고 마음먹는 순간 오른쪽 어깨가 확 덤벼들면서 클럽이 엎어 들어오는 바로 그 over the top이 나오는 거예요. 슬라이스의 시작이죠. 그럼 스나이퍼는 어떻게 하냐고요? 힘을 쭉 빼고 클럽 헤드를 그냥 중력에 맡겨서 아래로 툭 떨어뜨려요. 그 다음에 몸통이 휙 돌면서 스피드를 내는 겁니다. 이건 때리는 게 아니라 휘두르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버려야 할 것입니다. 바로 풀스윙에 대한 환상. 아마추어들은 무조건 백스윙을 끝까지 백 퍼센트 다 해야 공이 멀리 간다고 믿거든요. 근데 현실은 뭐다? 대부분 재앙으로 끝납니다.
그렇게 막 컨트롤도 안 되는 오버스윙 대신에 스나이퍼는 아주 간결하고 언제든 똑같이 할 수 있는 삼분의 사 스윙을 선택합니다. 이걸 엘 투 엘 스윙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진짜 놀라운 건 이게 훨씬 효율적이고 비거리도 오히려 더 나간다는 사실이에요.
자, 네 번째 파트입니다. 단순함 속에 숨겨진 과학. 아니, 사분의 삼 스윙이 어떻게 더 멀리 가냐고요? 이게 그냥 기분 탓이 아닙니다. 여기엔 명백한 과학적인 근거가 있어요. 왜 작은 스윙이 더 큰 결과를 만드는지 제가 데이터로 딱 보여드릴게요.
이 놀라운 진실을 보세요. 더 작고 효율적인 스윙이 사실은 더 긴 스윙이다. 이게 무슨 말장난 같죠? 하지만 이건 정말 놀랍게도 과학적인 팩트입니다.
이 그래프 하나면 설명 끝납니다. 스매시 팩터, 그러니까 에너지 전달 효율을 보여주는 수치인데요. 아마추어의 풀스윙을 보면 평균 일 점 삼오 정도에 막 들쭉날쭉하죠? 근데 삼분의 사 스나이퍼 스윙은 어때요? 일 점 사팔. 훨씬 높고 아주 일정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백의 힘으로 쳤는데 공에는 칠십밖에 전달이 안 되는 스윙이랑 팔십의 힘으로 쳤는데 공에는 구십오가 전달되는 스윙. 당연히 후자가 훨씬 멀리 가겠죠? 이게 바로 과학적인 증거입니다. 자, 다섯 번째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새로운 마스터 드릴을 알려드릴 시간이에요. 이론은 알았으니까 이걸 어떻게 내 몸에 장착시키느냐가 중요하잖아요. 여러분의 스윙을 완전히 바꿔줄 단 하나의 핵심 연습 방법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이게 바로 엘 투 엘 드릴입니다. 이름처럼 아주 간단하고 좌우가 똑같아서 기억하기도 쉬워요. 백스윙 때 왼팔이 지면과 평행이 되면서 클럽이랑 L자를 만들고요. 부드럽게 내려와서 팔로스루 때 오른팔이랑 클럽으로 반대쪽 L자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이 엘 투 엘. 이게 이제부터 여러분 스윙의 새로운 기준이 되는 겁니다.
아, 그리고 제자리 회전 감각을 익히는 데는 이거만 한 게 없어요. 보너스 드릴, 바로 발 모으고 치기입니다.
양발을 완전히 딱 붙이고 스윙을 해보는 거예요. 그럼 어때요? 좌우로는 꿈짝도 못하겠죠? 내 몸이 어쩔 수 없이 제자리에서 도는 느낌을 그냥 강제로 배우게 되는 겁니다. 이 자세로 칠 번 아이언을 백 미터 똑바로 보낼 수 있다? 그럼 게임 끝! 여러분은 이미 스나이퍼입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여섯 번째 파트입니다. 스나이퍼처럼 플레이하기. 이제는 단순한 스윙 기술을 넘어서 코스 전체를 공략하는 스나이퍼의 전략과 멘탈 게임에 대한 이야기예요. 솔직히 좋은 스윙은 기본이고 진짜 스코어는 필드 위에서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오늘 우리가 나눈 모든 이야기를 이 스나이퍼의 오 계명으로 딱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축을 고정하라. 둘째, 엘 투 엘 스윙으로 단순화하라. 셋째, 때리지 말고 회전하라. 넷째, 삼분의 사 스윙이 더 효율적이라는 데이터를 믿어라. 그리고 마지막 다섯째, 생각하는 시간과 플레이하는 시간을 철저히 분리하라. 이 다섯 가지만 머릿속에 딱 넣고 필드에 나가시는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이 모든 걸 한 번에 다 바꿀 순 없겠죠? 오늘 이야기 나눈 것들 중에 지금 내 골프를 가장 심각하게 망치고 있는 주범, 내가 당장 내일부터 연습장에서 버려야 할 첫 번째 것은 무엇인가요? 바로 그것부터 시작하세요. 여러분도 필드 위의 저격수, 스나이퍼가 될 수 있습니다.